이걸로 대만에 갔다 오셨...
네, 맞습니다.
와.
매콤한 맛을 처음부터 조금 넣어놨습니다.
음식 너무 좋아요. 좋은데 9개월 동안 했는데 안 되셨잖아요.
네.
빚이 얼마나 있으세요?
거의 매월 마이너스 2천만 원씩 보고 있다고 보시면 거의, 네.
매월 2천이요? 포기하고 싶으셨을 수도 있었겠네요, 되게.
계속 이번 달만, 이번 달만 약간 이런 주문을 걸면서 저한테 이렇게 이번 달에는 일어설 수 있겠지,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버티고 있다고.
가시죠.
네.
어디로 가야 돼요?
제가 대충은 말씀드렸잖아요.
대만 우육면 파는 식당.
맞아요. 네.
그 아내분이 대만 분이라고 하셨나요?
네.
대만 분과 결혼을 해서 그 음식의 기준을 배우자분한테 맞춰서 음식을 맞췄고, 근데 그 맞춘 음식이 잘 나와서 대만에서 초대도 가서 유튜브도 촬영하시고 인정을 받은 거잖아요, 대만 사람들한테.
네.
대단하시네요.
인상도 되게 좋으시거든요. 열심히 하시고 맛도 잘 구현해내신 것 같고. 근데 왜 매출이 잘 안 나올까?
얼마래요?
평일에 30에서 40만 원 나오시죠.
아,
사장님은 좀 로컬 스타일을 다가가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되시나 봐요. 근데 남 셰프님이 그걸 제일 잘 하고 계시잖아요.
저도 잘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매장이 몇 개 있으면 감사하게도 7개, 8개는 잘 운영이 되고 있는데 그 한두 개, 세 개가 저도 맘처럼 쉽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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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그쪽 분야에 경험이 많으신 대표님이시기 때문에 이 사장님은 셰프님을 꼭 모셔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요청을 하게 됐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가보시죠.
네.
네. 저기 우육면이 보이네요. 저기죠?
네, 맞아요.
전 저런 글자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우육면 빨갛게. 일단 저희가 망원역이고 저 뒤에가 망원시장이랑 엄청 그냥 메인 상권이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완전 건너편이고, 옛날에는 골목골목을 잘 찾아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검색에 대한 그 정보가 너무너무 많아서, 그래서 오히려 전 요즘 접근성이 훨씬 더 중요해진 것 같아요.
어떠세요? 들어봤어요?
떡볶이가 있고 밑에 엄청 유명한 또 우동집이 있고, 카테고리로는 일단 밀리네요. 저는 우육면 이런 걸 좋아하지만 잘 안 찾아먹게 되는 것 같아요. 떡볶이는 한 달에 한 번 드실 수 있잖아요. 우동이나.
이름은 어떠세요? 한상팔삼.
고깃집 같아요. <laughs> 아, 대단하시네요. 이건 진짜 대단한 거잖아요. 저도 효뜨에서 쌀국수 만들었지만 베트남 사람들한테 인정받기 쉽지 않았어요. 이 시그니처가 있네요. 9,800원 싸네요, 정말.
아, 중국집이구나, 이게.
중국집이죠. 근데 대만 음식이에요.
어.
사장님, 대만 음식 평소에 드세요?
중국 음식 먹으면 위가 아파서.
아, 중국 음식 자체를 안 드세요?
아이, 안 먹어. 코리안 전통 음식 하면 여기 히트야.
히트.
한정식.
한정식. 근처에 그런 데가 없어요?
없어, 여기에. 한정식.
여기 망원시장 가면 있잖아요. 나물 팔고 막.
누가 먹니, 이 고급 주택가에서.
아, 여기 고급 주택가예요, 여기?
아유, 여기 학력이 얼마나 센데. 아이, 고학력, 고소득.
학력이? 아, 몰라요. 전 강원도 속초 사람이라.
이렇게 몰르면서 이런 장사를 하니 이게 되겠냐.
죄송해요.
아유, 이 땅을 읽을 줄 알고 사람을 볼 줄 알아야지 세상을 헤쳐나가지. 왜 그러냐?
죄송합니다.
얼굴은 멀쩡하게 잘생겨가지고.
제가 잘 얘기해 보겠습니다, 친구한테.
아이, 그렇게 필요 없어. 그냥 이대로 고생하게 내버려 둬야죠.
<laughs> 들어가세요. 아, 제 귀가 다 빨려갖고 이 촬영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전에 뭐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다 갖춰져 있는 것 같은데요. 테이블도 4인석, 2인석 구성도 너무 좋고. 근데 주방이 엄청 넓네요. 여기 보면 창고도 있고, 여기 또 드라이 창고도 있고. 주방 잠깐 들어가도 되나요?
네, 들어오셔도 됩니다.
주방도 엄청 깨끗하네요. 혼자 일하기에는 되게 큰 주방인 것 같아요. 제 냉장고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
네.
이 사기 그릇을 넣어놓는 건 저거 나갈 때 나가는 건가요?
아, 네. 마장면 나갈 때.
마장면 나갈 때.
네, 찬면이라서.
저 포인트가 엄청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 차가운 요리는 항상 저렇게 온도를 차갑게 유지하고, 기본인데 사실은 모르는 분들이 많죠.
저희 망치 탕수육 같은 경우는 이 망치로 두드려서 이 도우를 깨서 소스와 함께 드시면 되는 네, 그래서 이 도우를 깨는 이유는 망치로 일단은 액운을 쫓고 스트레스도 풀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는 의미로 준비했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다음 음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오른쪽에 있는 음식은 아까 말씀드렸던 파이구판이라고 해서 대만식 돈가스 덮밥이고요.
네. 대만식 돈가스. 네.
저희가 이제 개발한 춘권, 돼지고기, 소고기, 그 다음에 새우 이렇게 들어가서 고기의 러우와 새우의 샤를 해서 러우샤 춘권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네. 오.
그리고 저희의 시그니처 메뉴인 이제 대만식 우육면, 그리고 이게 이것도 제가 이제 만든 면인데요.
네.
그 마라 소스를 좀 저희만의 비법으로 특별하게 좀 해봤어요. 그래서 따뜻한 비빔면이고, 그리고 시그니처 우육면 같은 경우에는 갓절임이라고 해서 산차이라고 하는 야채를 넣어서 드시면 좀 더 맛이 풍부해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희 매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먹어볼게요. 춘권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돼지, 소, 새우가 다 들어간 삼합이네요. 이게 정통 방식인가요? 실제 대만에 있는, 아, 개발을 하신 거예요?
아니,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물만두와 군만두에서 좀 많이 착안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냥 먹기에 뭐 소스를 찍으면 건조된 게 좀 해소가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왜냐면 세 가지 프로틴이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수분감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렇죠? 그래도 맛있어요. 네. <laughs> 제가 너무 건방진 것 같네요. 그 속이 좀 안 찬 느낌이 있어서 채소를 좀 넣어서 수분감도 올리고 꽉 찬 느낌을 주면 더 좋지 않을까요?
네네. 네.
네, 그리고 크림 소스 되게 잘 어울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약간 달지 않은 산미가 좀 있는 크림 소스 있잖아요.
네.
그다음에 탕수육을 한번. 탕수육 맛있는데요, 되게? 맛있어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 탕수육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염지를 하는 건가요?
살짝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노포 중식당을 되게 좋아하는데 거기는 덴뿌라라고 하잖아요.
네.
그 튀김옷이 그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근데 등심이죠, 이거.
네, 맞습니다.
잘 튀겨서 등심에 육향이 잘 있는 것 같거든요. 염지를 많이 하면 푹신해지긴 하나 육향이 달아나잖아요. 그래서 되게 좋은데 그 중식 노포를 왜 얘기했냐면 맛소금이랑 되게 잘 어울릴 거예요.
제가 준비된 게 있는데 한 가지, 네, 드리겠습니다.
아, 있어요? 아, 네.
이게 마늘 소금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저 말씀하신 것처럼 이 탕수육에 사연이 있는 게, 저희 와이프가 이제 화교 3세인데 돌아가신 아버님이 중식 요리사였고, 아버님께서 해주시던 탕수육을 조금 그리워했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옛날식 탕수육을 먹고 싶은데 요즘 다 꿔바로우밖에 없어서 만들다 보니까 탄생한 메뉴고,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원래는 저희가 고기튀김, 네, 네, 딱딱한 탕수육, 네, 맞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뭐 옛날 노포에 파는 그 탕수육에
그래서 저희 메뉴에 고기튀김이라고 해서 말씀하신 그대로 덴뿌라 메뉴가 원래는 처음에 메인이었다가 한국 사람들이 탕수육을 좋아하다 보니까 소스를 추가해서 이런 메뉴가 탄생을 했습니다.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대만식 고기 튀김이란 말이 어려울 거예요.
그냥 뭐뭐 탕수육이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결국에 이런 표현하고 싶은 것들은 저는 보통 메뉴 내용 설명으로 들어가거든요. 사람들이 어떤 단어를 딱 들었을 때 그 이미지가 떠올릴 수 있게 해서 그런 제목을 지어주고, 내용에는 사랑하는 아내가 요리사 아버지 씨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막 만든 대만식 고기튀김 이런 부분이 설명으로 들어가고, 메뉴명은 사람들이 익숙한 걸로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이게 요즘 탕수육하고 좀 다른 거거든요. 예. 이게 소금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서. 아빠 미소가 나오시네요.
<laughs>
맛있습니다. 이게 가장 시그니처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이걸로 대만에 갔다 오셨.
네, 맞습니다.
와, 저는 예전에 베트남 식당 처음 할 때 아르바이트생 중에 베트남 친구가 있었는데 제가 쌀국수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맛 어때? 이러니까 그 친구가 웃으면서 저한테 이건 베트남 쌀국수가 아니야 이렇게 했었거든요. <laughs> 기분 나쁘진 않았어요. 왜냐면 의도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저도 고기부터. 향신료가 세네요. 고기 맛이, 그죠? 매콤하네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 입에 맞추다 보니까 매콤한 맛을 처음부터 조금 넣어놨어요.
괜찮은데요, 저는? 근데 사람들이 좀 호불호가 있나요?
약간 향에 대해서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
향에 대해서요?
네.
피디님 이거 맛있게 드셨다고.
맛있게
네. 생면인가요, 이거?
네, 맞습니다.
면양이 되게 많네요.
네. <laughs>
포션 나와 있는 건가요? 그게 딱 하나?
제가 따로 저울에서.
아, 절여지는 거예요?
네네네.
한 180 주나요?
네, 맞습니다. 정확하십니다.
정확히 했어요.
네.
저는 처음에 그 피디님이 대만에서 먹던 그 맛이라 말씀하셔갖고 이국적이겠구나 했는데 생각보다 이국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약간 매콤한 그런 부분들이 단맛을 좀 개선해 주는 것 같아서 저 맛있는 것 같아요. 고기 향이 강한 거 말고는 너무 맛있어요. 저는 걱정했는데. 마라
마라 비빔면. 네.
비빔면.
네.
따뜻한 면이죠?
네, 맞습니다.
지마장을 넣은 거예요, 그럼?
네, 맞습니다.
여기 그 한상 83 뜻이 뭐예요?
제 이름이 한상우고요.
상우님.
예.
아,
그리고 83년생이라서 한상우 83년생. 네.
왜 그렇게 지었어요?
제 친구들이 저를 한상 한상 이렇게 부르거든요.
네.
별명처럼. 이제 와이프가 어느 날 갑자기 이거 어때 해서.
저는 그런 심리적인 거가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느끼는 게, 김유미 우육미엔과 왕금용 우육미엔 중에 뭘 드실 거예요?
네. 네, 왕금융.
그러니까요, 그게 있다니까요. 뭐 백반집을 가는데 최미나 백반집보다 이예순 백반집, 저희 장모님 이름이거든요.
근데 그런 진짜 심리적인 게 있어서 한삼팔삼이라는 말을 제가 아까 피디님이랑 얘기했는데 고깃집이랑 좀 잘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서 뜻은 되게 좋지만 그 뜻은 좀 부르기 쉽고 사람들한테 각인되기 쉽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뭔가 떠올려지는 경쟁력을 갖고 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과감히 이름을 바꿔도 좋을 것 같아요.
비빔면 같은 경우는 공깃밥도 소량 제공이 되고 있고요.
네.
다 드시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양념과 같이 비벼 드셔도 맛있습니다.
아, 이건 다 괜찮은데 약간의 산미가 추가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 끝맛의 텁텁함을 개어낼 수가 없어서 먹어보겠습니다. 튀긴 돼지고기잖아요, 그죠? 얘는 소스가 없나요?
네, 소스는 따로 없고 지금 루로를 한국식으로 좀 제가 재해석한 거 있는데 밥이랑 같이 이렇게 드시면
이렇게 그냥 먹는 거? 네. 이게 식어도 그렇지 되게 괜찮네요. 근데 이건 사람들이 많이 시키나요?
남자분들이 아무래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남자분들이요? 아, 돈가스니까?
돈가스는. <laughs> 그리고 저희 배달도 하고 있는데 배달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게 이 메뉴가.
네. 아, 제가 지금 메인 요리랑 식사 메뉴랑 튀김 메뉴까지 5가지를 먹었는데요. 저의 총평은 집밥 같지 않고 식당에서 진짜 만드는 노력을 많이 한 메뉴고요. 하나하나 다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고 전체적으로 그냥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음식이에요. 네. 근데 되게 어려운 음식 하고 계시는 거 아시죠?
네.
여기 얼마나 일을 어떻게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좀 있으면 9개월째 되고.
아, 얼마 안 됐네요.
네.
월세가 어떻게 돼요?
관리비랑 다 해서 300만 원.
몇 평이죠? 여기 한 30평 되나요?
여기가 실질적으로 23평에서 4평 정도.
여기 지나가다 초입에 보니까 유명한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우동. 떡볶이가 있더라고요. 거기 두 곳은 점심에 장사 잘 되지 않나요?
네.
근데 여기는 안 되는 게 왜 그런 것 같아요?
잘 모르는 음식이라서
그걸 알고 계세요, 사장님은?
최근에 깨달았습니다.
아, 최근에요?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미끼 같은 메뉴가 있으면 어떨까? 사장님 짬뽕에도 잘하실 것 같아요.
짬뽕이.
만약에 이런 육수를 끓일 줄 알고 면을 사용할 줄 그 맛을 깨닫는 사람이라면 조금 짬뽕이랑 믹스 매치를 해갖고 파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음식은 되게 괜찮았지만 괜찮은 음식은 어디에도 있으니까 사람들의 꾸준히 찾는 경쟁력 있는 카테고리의 메뉴가 중요한 거예요.
네. 네.
한 가지 제가 경험담을 말씀드리면 꺼거 와보셨다 했잖아요.
네.
꺼거가 아직도 너무 잘 돼요. 저희 용산에서는. 용산에서 하루 매출이 15평이거든요.
네.
400만 원이거든요. 평균. 15평인데 꾸준히 1년 내내. 근데 제가 하남 스타필드에 꺼거를 오픈했었어요. 1년 동안 행사 팝업으로.
네.
근데 그 바이어분들이 자꾸 꺼거에 원앙볶음밥부터 해갖고 뭐 시그니처 요리를 해달라는 거예요.
네.
저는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하면서 넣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꺼거가 3개월 동안 15개 매장 중에 브랜드 중에 꼴찌를 하는 거예요. 매출이. 사 먹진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 쇼핑몰에 오는 사람들이 소비 심리가 있거든요. 1등이 어딨냐면 함박집이었어요. 네, 제가 브랜드는 얘기 안 할게요. 함박집인데 내 음식에 정말 열심히 하는데 우리는 완제품도 없고 다 소스 사장님이랑 똑같아요.
네.
근데 필동함박 <laughs> 필동함박 대단한 브랜드예요. 왜냐면 그 포지션이 완벽한 쇼핑몰에 돼 있는 브랜드거든요. 진짜 똑똑하신 거예요, 대표님이. 전 요리사 측면에서 아직도 한참 모자른 거죠. 필동함박을 딱 주문했는데 30초 만에 나오는 거예요, 음식이. 맛을 먹었는데 이게 맛이 중요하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되는 거예요, 제가. 1, 2, 3등이 어디냐면 함박, 우동, 돈가스인 거예요.
네.
카테고리에 벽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장님도 연구 개발을 잘 하시니까 떡볶이와 우동을 이길 수 있는 카테고리를 하나 만들어 보세요.
네.
사장님 가게는 나빠 보이는 건 없어요. 근데 제가 정답 아닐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예. <laughs> 예.
정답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요리는 얼마나 하셨어요?
대학도 요리 전공하고 28살 때까지 요리를 계속 하다가 이제 멈추고요.
예.
회사에 들어가서 13년 동안 회사 생활을 하고요.
예. 아, 28까지 요리를 하시다가 회사 생활을 13년을 또 하신 거예요?
네. 13년. 네.
오래 하셨네요, 또.
네.
근데 어쨌든 되게 맛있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하루 30만 원 파는 게 되게 답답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이 한 명인가요?
둘째 딸.
딸도 있으세요? 어머니는 뭐 하세요, 배우자분은?
지금은 이제 육아에 거의 경력단절이 돼버렸죠. 그래서 이제 가게 이거 할 때 제가 회사 그만두게 된 것도 아들 때문에 그만둔 거고요, 사실은.
아, 왜요?
제 직업이 뭔지도 몰랐어요, 제 아들은.
아,
근데 어느 날 아빠 학교 다닐 때 사진 좀 보여줘. 그래서 대학교 때 사진을 보여줬더니 아빠 요리사였어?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니, 아빠 회사원인데. 그랬더니 아빠 다시 요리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래?
오,
해서 그 말에 용기를 좀 얻어서 틈만 나면 계속 연습을 하고 만들어보고 개발하고 레시피를 만들고, 코로나 때 둘째가 태어나면서 육아휴직을 같이 했었거든요, 제가.
오, 네.
그래서 그게 계기가 돼서 아들이 이제 말 한마디에 지금이다.
음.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음식은 너무 괜찮은데 어려운 점이 매출이잖아요.
맞습니다.
매출이 하루 평균 매출이 30만 원인 거예요?
네.
쉬는 날은 있나요?
사실 뭐 아이들을 볼 수 있는 날이 일요일밖에 없다 보니까 일요일은 문을 닫고 있습니다.
네. 네. 주방에 혼자 하시고 서포트하는 홀 직원분 있으신 거고.
네네. 네네.
마이너스예요, 그럼 지금?
네.
뭐 아까 월세가 300만 원 정도 그랬죠.
네, 맞습니다.
여기에 들어간 총 비용이 얼마예요?
일단 처음 오픈할 때 공사비랑 뭐 집기류 이런 걸 해서 한 7천만 원 정도. 네, 들어가.
7천이요?
그 이후에는 매달 적자를 보면서 빚이 좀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
빚이 얼마나 있으세요?
거의 매월 마이너스 2천만 원씩 보고 있다고 보시면 거의, 네, 네.
매월 2천이요?
뭐 물론 제가 생활하는 비용까지 다 해서 토탈, 네.
아, 그러면 빚을 어떻게...
은행에서 계속 지금.
아, 되게 힘든 상황이네요.
네.
포기하고 싶으셨을 수도 있었겠네요, 되게요.
네. 계속 이번 달만, 이번 달만 약간 이런 주문을 걸면서 저한테 이렇게 이번 달에는 일어설 수 있겠지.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인 상황이고 거의 생존 게임인.
네. 맞습니다.
이게 권리금을 내도 지금 해결이 안 될 거잖아요.
그쵸. 네.
가게를 내놓는다 그래도.
네, 맞습니다.
사장님이 충분히 잘하실 것 같아서 저 한번 믿어보고 고기짬뽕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때요?
네. 고기짬뽕.
네.
네.
약간 지금 메뉴는 좀 정리정돈을 좀 하고요.
네. 네.
네. 왜냐면 메뉴가 많아서 재료비에 대한 비용 코스트도 엄청 나가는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단순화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지금 최소한의 비용으로 변화를 줘야 되잖아요.
네.
재료비에 가장 크게 안 좋게 영향을 주는 메뉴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런 친구들 조금 정리하고, 그리고 우육면은 남아있대 아까 말한 것처럼 떡볶이와 우동을 이길 수 있는 카테고리의 메뉴를 하나 만들고, 근데 저는 고기 짬뽕 제대로 하나 있으면 대박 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이버 보면은 이런 게 있거든요. 꺼거 치면은 네이버가 알아서 정한 게 있어요.
네.
여기에 효뜨 사장님이 운영하는 중국집이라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뭐야 할 때 한 줄에 대한 내용이 있어야 돼요.
네.
예를 들어서 화교 3세대 부부가 운영하는 고기짬뽕 전문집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탕수육 다 먹었는데 다 맛있다 그랬거든요.
네.
그럼 결국 탕수육이면서 고기짬뽕 하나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집, 좀 되게 심플하고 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되게 무서울 게 하나 뭐 있냐면, 고기짬뽕 제대로 만들어서 하나 만들어 놓잖아요.
네.
못 보던 손님들이 이제 올라오실 거예요.
아, 네.
어른들 올라오실 거예요. 짬뽕 하나 주세요. 그리고 우리나라 애호박찌개 있잖아요.
아, 네.
그거를 잘 구상해보세요. 빨갛고 애호박찌개 있잖아요. 고기 애호박찌개 미치잖아요, 그거 진짜.
네. 네.
그것도 약간 오마주를 좀 해보세요.
네.
애호박찌개 그 칼칼한 그
소름 돋는데요?
예, 요런 베이스로 뭔가, 근데 일반 라멘집의 구성으로 가면 돼요.
<laughs> 네.
탕수육이 아까 같은 사이즈로 가면 안 돼요. 그냥 가라아게 포션.
네. 네.
짬뽕 먹는데 5,000원인가 6,000원에 고기 탕수육을 먹는다? 100만 원도 나올 것 같거든요, 여기.
네.
예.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하세요.
지금 중화풍으로 가야 될 거냐, 내가 대만을 계속 지속을 해야 될 것이냐, 이제 큰 질문 중에 하나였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대만풍이 빠지는 게 이제 맞는 게 된 거고,
중요한 게 뭐죠, 지금?
살아야 되는 거죠.
매출이잖아요.
네.
예. 사장님은 백종원 분이나 장사의 나오는 우리 요리사들 뽕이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게 느껴지진 않아요, 사장님한테.
네.
근데 또 요리를 잘하세요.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정한 이 브랜드의 방향성이 있었잖아요.
네.
아내를 위한, 아내 아버지를 위한, 아들을 위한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그게 무너지는 것 같아서 대만을 버리기 싫은 거잖아요. 내가 잡은 컨셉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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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말한 그 알맹이는 갖고 가도 된다니까요.
네.
여전히 아내와 가족을 지키는 가장으로서의 진정성 있는 음식을 만들어내는 사람이잖아요.
네.
이게 마약이라니까. 사람들이 보고 맛있다고 하니까 놓칠 수가 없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맛있다고 하니까 되겠지 되겠지 하면서 계속 한 달 내내 하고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버리는 게 더 많을 거잖아요.
네.
주방도 너무 크고 딱 크게 잡으면 그 두 개네요.
네.
아래를 이길 수 있는 카테고리와 쉽지 않아요. 근데 떡볶이랑 우동 이기기.
맞아요.
네. 근데 그 이길 수 있는 게 뭐다? 짬뽕.
짬뽕. 국민 음식.
무조건 잘 될 거예요.
네.
당장 이번 주까지만 재료 다 소진하시고 당장 간판을 바꿀 수 있는 현명한 방법은 어차피 초입에 있는 간판이 잘 안 보여요.
네.
이 배너만 바꾸세요.
음.
배너만 좀 투박하게 바꾸고 어떤 타겟을 잡냐면 인스타 안 하는, 인터넷 안 하는 어른들이 오면 성공이에요.
네. 아,
네. 그리고 나서 다음 젊은 사람들이 오게끔 하면 돼요.
네.
근데 고기 짬뽕 바로 만들 수 있나요? 연습 좀 해봐야 되잖아요?
가끔씩 하는데, 애호박찌개를 그 와이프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거를.
네.
그래서 그걸 하다가 면을 넣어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아, 너무 맛있겠는데?
<laughs> 근데 아까 그 말씀하면서 그 소름 돋는다고 제가.
애호박 짬뽕이라는 게 있나요? 네이버에 치면? 없을 것 같죠?
없어요.
오, 재밌는데요, 그럼?
없어요. 네.
그럼 이걸로 밀어도 되잖아요.
네.
육수가 뭐예요, 그럼?
저희 속뼈 육수.
무슨 속뼈?
저는 한우 갈비뼈로.
한우 갈비?
네.
한우 잡뼈가 낫지 않아요? 가격대가?
네, 그쵸.
잡뼈 한번 활용해보세요.
네, 네, 잡.
한우 잡뼈 되게 싸니까 그거 하고 고기 짬뽕은 무슨 고기 쓰죠?
네. 등심을 하는 게 제, 네.
등심?
왜냐면 탕수육, 만약 고기튀김을 할 거면 한 고기에서 나오는 가시로
좋네요. 예, 예, 그걸로 해갖고 하면 되겠네요. 면은 아까 면이 칼면인가? 뭐라고 해야 돼요, 그게?
이게 쌀면인데 칼국, 네, 얘는 그냥 넣었다가 빼기만 하면.
쌀면이면 토렴이 쉽겠구나. 그래도 일반 짬뽕면이 맛있을 수는 있죠. 국물의 베리에이션을 되게 줬는데 할아버지가 들어와서 딱 시키는데 이 면이 뭐야 이러면 다 끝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럼 그냥 짬뽕면 쓰셔야겠다. 고기 짬뽕 대박 났으면 좋겠네요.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메뉴거든요.
아,
그리고 블로그 한번 딱 올리면 카테고리에 서교동의 유명한 애호박 짬뽕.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잘 됐으면 좋겠네요.
네.
저도 하게. <laughs> 또 궁금한 거 없으신가요, 혹시?
<laughs> 아, 창의적인 걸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런 거를 하시는 모티브가 된다거나 아이디어가 제공받는 게 따로 있으신지.
저만의 시간을 좀 가지려고 노력을 해서 잠을 좀 줄이는 편이에요.
네.
거기에서 좋은 아이디어를 얻으려고 좋은 생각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항상 제가 좀 예민해져 있긴 해요. 그 예민해져 있다는 게 오늘 고기 짬뽕 얘기했잖아요. 사장님한테 머릿속에 짬뽕밖에 안 보일 거예요, 이제.
네. 네.
그런 예민함을 좀 갖고 있어야 창의적인 생각이 조금 나를 노출시킬 수 있는 게 아닐까?
네.
거기에 가장 큰 원동력은 체력인 것 같아요.
네.
힘드시잖아요.
네.
장사가 안 돼도 힘들잖아요, 사실. 똑같이 청소하고 준비하고 마감 청소하고 좀 지치잖아요, 에너지 빠지고.
네. 네.
근데 가족을 위해서 하잖아요, 우리는. 체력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갑자기 가족 얘기까지 하게 되고.
<laughs>
또 있나요?
마케팅 같은 거 하실 때 이렇게 특별히 이거는 무조건 한다라는 이렇게 어떤 타이틀이 있으신지.
네. 그래서 저는 마케팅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실 게, 마케팅하면 인터넷에서 뭐 올려갖고 사람들 오게끔 해야지가 아니라 여기 주변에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 사장님.
네. 네. 네.
그 사람들을 어떻게 오냐 할 거냐에 대한 행위인데 꼭 인터넷에서 안 이루어져도 된다니까요.
네.
저는 무조건 살아나려면 동네를 잡아야 된다 생각을 해요.
아, 네.
인스타그램이 있나요, 여기?
네.
인스타그램 있잖아요.
네.
홍보하기 있는 거 아시죠?
네.
그거 한 15만 원만 쓰잖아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계속 떠요. 저는 자주 써요. 저는 뭐 지금도 여기 보면 45명이 봤지만 도달이 11,000명이에요.
네.
53,000원 썼네요.
네.
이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인스타그램 말씀하셔서 그러는데 모니터에 포스트잇 한 장 돼 있잖아요. 그냥 해라고.
아, 제 사무실이요?
네.
예.
그게 셰프님한테 본인 스스로가 하는 주문인 거예요?
맞아요. 왜냐면 제가 선택해야 될 게 되게 많거든요. 결정권자다 보니까 어떻게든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결정을 못하고 있을 때가 많아요.
아,
어차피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저의 에너지 소모가 되게 크거든요.
네. 네.
말씀하셨잖아요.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그냥 하는 거예요. 힘들어도 그냥 하는 거고. 그래서 저는 안 힘들어요. 그리고 저는 제 첫 가게가 용산이었던데 내년에 쫓겨나거든요. 되게 큰 일이잖아요.
네.
엄청 큰 일이에요. 근데 괜찮아요, 저는. 여유가 있어서 괜찮은 건 아니에요. 저도 지금 빚이 엄청 많아요. 아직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선생님도 아직 할 일 많잖아요. 애들 대학 보내야 되잖아요.
그쵸.
<laughs> 저도 그렇고. 그래서 어쨌든 현실적인 건 해보세요, 그냥.
네.
그거 하다 안 되면 또 다른 거 하면 되죠. 계속 투쟁해야죠, 계속. 또 질문 있나요? 저 약간 사주 보는 곳.
<laughs>
뒷배경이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요. <laughs>
갑자기 생각났는데 꺽어를 하실 때 어떻게 보면 흔하지 않은 음식이었잖아요. 홍콩 음식을 이렇게 신뢰하는 한 가지가 있었던 게 뭐 어떤 게?
맞아요. 믿음이 있었냐고요, 어떤 거에?
네네네. 네.
그때는 사실 잘 몰랐어요.
네. 아,
모르기 때문에 한 거예요. 지금은 말씀드렸잖아요. 다시 하라면 하라면 안 한다고. 확장성이 달라요. 결국 우리 회사를 조금 더 멋져 보이게 할지언정 매출로 따지면 우리 전국에서 1등하는 중국집이랑 비교했을 때 한없이 작은 존재고, 용산이랑 상권이 끝날 때쯤에 이 꺼거라는 게 얼마만큼 갈지도 모르겠어요.
네.
근데 그때 진짜 베트남 음식점을 하다가 딱 꺼거를 했을 때 와, 중식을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베트남 음식보다 중식을 좋아하는구나. 근데 또 키보를 했거든요.
네.
일식을 좋아하는 사람이 훨씬 많구나.
그렇죠. 네.
근데 꺼거가 자신 없어요. 저는 딴 데 동네 가라 그러면. 한번 하남 스타필드에서 한번 그런 걸 다 겪고 저도 고민이 많죠. 그래서 그냥 하자라는 말을 계속 하는 거예요. 할 수 있다. 그냥 하자. 그냥 해야지. 잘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초대 한번 해주세요.
네.
짬뽕 만들어지면.
네.
자리 없어갖고 막 난리 나면 대박이겠다. 그죠? 이렇게 되면 고기 쏘실 거죠?
그럼요.
<laughs> 잘 되실 거예요. 잘 안 되면 절 죽이세요, 그냥. <laughs> 그때 말씀드렸던 이제 고기 짬뽕 지금 계속 연구 개발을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중간 체크.